음, 음? Hey, what's up guys? 네, 안녕하세요. FITVELY 문석기입니다. 오늘은 제 앞에 굉장히 많은 빵이 쌓여 있는데, 이건 원래 제가 다이어트 할 때 즐겨 먹던 빵인데 타락 버전과 회개 버전을 준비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FITVELY 조교 문석기입니다. 여러분들한테 오늘 알려드릴 음식은 저칼로리 빵입니다. <laughs> 아, 나. 이 하트너 빵의 장점은 밀가루랑 설탕을 넣지 않아서 어 약간 밀가루에 알러지가 있거나 아니면 설탕을 평소에 너무 많이 드시는 타락한 선배님들이 좀 먹기 좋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회개 버전을 한번 먹어볼게요. 도전입니다. 이거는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는데? 딸기가 신의 한 수인데 딸기는 베리류라 많이 먹으면 살쪄요. 과당이 너무 높아서. 합격입니다. 근데 하트너랑은 워낙 옛날부터 같이 콜라보를 몇 번 했었어가지고 이 빵 거의 다 먹어봤어요. 맛있어요, 이거는. 자, 그 다음 이 빵은 여기 들어간 햄이 굉장히 비주얼이 좋은데 이렇게 샌드위치를 만들어서 먹으면 단백질 섭취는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자, 그럼 맛이 어떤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하트너 빵은 스리라차 소스랑 먹지 않습니다. 너무 퓨전이라 제 입맛에는 맞지 않네요. 이거 그릭 요거트랑 무가당 딸기잼이랑 먹는 걸 강력 추천하고, 스리라차 소스를 넣는 거는 약간 취향에 따라서 넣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엔 비제이 치즈볼이 돌아와서 타락 먹방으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어, 이게 이제는 저한테 더 익숙해요. 아까 것도 맛있었는데 이거는 더 맛있을 수밖에 없어서 이거 일단 칼로리가 두 배 이상 차이가 납니다. 어, 이건 아까부터 먹고 싶었는데 아까는 소심하게 약간 딸기 반 쪼개 썼다면 지금 딸기 덩어리가 <laughs> 크림을 반통 쓴 것 같은데, 어, 크림치즈, 어, 이거, 이거 뭐지? 커피빵 같은데, 오, 먹어보겠습니다. 타락 버전 하트너 빵. 음, 아, 저는 솔직히 아까보다 이게 훨씬 맛있어요. 음, 음, 이 빵이 맛있네. 이 빵이는 뭐지? 커피 맛인가? 오묘하게 맛이 조합이 맞습니다. 음, 훌륭해요. 어, 한 입만 더 먹자. 음, 음, 생크림이 딸기 대박이네. 진짜 맛있네요. 와. 제가 하트너에서 이 초코빵을 좋아하거든요. 이게 이름이 달콤한 미래예요. 이거 이름 누가 <laughs> 누가 지은 거예요? 진짜 궁금해서 그런데 빵 이름이 뜻밖의 기쁨, 햇살 머금은 미소. 아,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누텔라랑 바나나랑 생크림. <laughs> 이게 진짜 타락이다. 어, 지금 비주얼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사람들이 왜 누텔라랑 바나나랑 생크림 먹는지 알겠네요. 빵까지 더해주니까 너무 완벽하게 맛있는데? 너무 맛있는데? 음? 맛있다. 이거지. 타락의 진심인 편이라 아까 회계 버전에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라면 회계 버전으로 먹어보시고 좀 먹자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먹어보시면 저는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타락 버전이나 회계 버전으로 먹어봤는데 어, 하트너 빵 같은 경우에 좋은 점이 유청 단백질을 썼어요. 유청 단백질이 훨씬 비싸요. 그래서 영양 정보도 좋고 귀리로 만들었기 때문에 어, 설탕이 안 들어갔어요. 그래서 먹기 좋은 제품이니까 타락하시는 선배님도 회개하시는 선배님도 한 번쯤은 먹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Thank you guys.
Feel it in my body, feel it in my feet, and it feels so.
Good inside. When I hear that music, it gets me on my feet, makes me wanna dance all night. Don't make me remember everything you did.